안녕하세요. 삼적 요정 크순이입니다. 추석 이후에 일이 바빠서 업로드를 못하고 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가을 야구부터 다시 달려보겠습니다. 시월 십구일 목요일 포스트 시즌 와일드 카드 크보 히트힌트의 승부예측 시작하겠습니다. 창원 경기 두산 대 엔씨 선발 곽빈 대 태너, 타구에 팔을 맞은 엔씨 페디와 십육 일 등판했던 두산 알칸타라 두 에이스가 빠지며 와카 결정전이 박빙의 경기가 될 듯합니다. 일선발들이 출전하지 못하면서 두산에게는 upset의 의지가, 엔씨에게는 사뿐히 지려밟고 올라가겠다는 각오가 있는 듯합니다. 그리고 야유를 받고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났던 국민타자 이승엽 감독의 단기전 승부가 궁금해집니다. 아무래도 믿음의 야구 라인업을 할 것 같긴 한데 그 믿음의 그 타자가 부응해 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산 선발 투수 곽빈 선수는 아겜에서 담 증세로 공을 하나도 안 던지고 돌아왔지만 십삼 일 기아와의 경기에서는 육 이닝 일 실점 팔 삼진 아홉 개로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줬습니다. 팀에게는 다행으로 여겨집니다. 거기에 포수 양의지 선수의 컨디션이 두산의 upset을 결정할 것 같습니다. 아직 크보 최고의 포수는 맞지만 이제 나이도 있고 시즌 내내 안방마님으로의 모습을 볼 수는 없었기에 타격에서는 잘하겠지만 조금 걱정은 됩니다. 반면 엔씨는 이 차전으로 가야 할 이유가 없지요. 일 차전에 깔끔히 끝내야 금토를 쉬고 일요일에 페디 선수가 제 컨디션이 아니라도 어느 정도 승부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차에서 이 차전으로 가는 순간 와일드 카드를 이긴다 해도 그 위로는 힘든 싸움을 해야 할 것입니다. 다행인 것은 이선발 태너 선수가 두산에게 이알에이 일 점 오영입니다. 거기에 손아섭, 마틴 선수가 곽빈 선수 상대로 상당히 강했습니다. 엔씨 강인권 감독은 시즌 전 하위권으로 분류되었던 팀을 사 위까지 올려놓으며 전체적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시즌 막판에 삼 위를 놓친 운영이 조금 아쉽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. 이승엽 감독과 마찬가지로 프로야구 감독으로는 가을야구가 처음이라 어떤 운영을 할지 역시나 궁금해집니다. 적은 득점의 경기가 나온다면 키 플레이어로는 리드오프가 예상되는 도루왕 정수빈과 타격왕 손아섭을 꼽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막판 로하스와 마틴의 한방도 조심해야 할 듯합니다. 만약 일 차전을 두산이 이긴다면 이 차전 선발이 앞서는 두산이 유리할 듯합니다. 매년 나오는 말이지만 이번에야말로 upset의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와카에서 이 차전이 열린 것은 단 두 번이고 오 위 팀의 upset이 한 번도 없었던 이유가 있다고 봅니다. 엔씨 승 예상합니다. 시월 십구일 목요일 프로야구 크보 히트힌트의 승부 예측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